미국 증시 마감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왜 돌아가요, 이게 갑자기?
어, 보셨어요? 저 효과 준 거 혹시 다 뭐, 어때?
예. 아, 예, 좀 촌스러운 멋짐?
멋있었나? 아, 우리 둘의 이 피피티가 너무 비교가 된다.
<laughs> 예, 예, 예.
뭐 이런 얘기가 자꾸 있어가지고 저도 나름 해보겠다고 뭔가를 막 하는데.
음, 예. 아, 예, 좋았습니다.
아, <laughs> 네, 근데 촌스러운 좀.
Nice try, nice try. 예, 예, good job은 아니고요. Nice try.
네, 네, 네.
예, 시도는 좋았다.
네. 네. 아, 근데 우리 선배의 피피티의 화려함과 다양성과 이것은 이 유료를 쓰고 계시거든요.
이렇게. 예, 예, 음, 네. 아니죠. 노력이죠. 노력과 진정성이죠.
이런. 아니, 근데, 아, 저는 그 유료라는 걸 되게 높이 평가하는 거예요.
음, 네.
이게 어떤 저작권이라던가, 진짜 그런, 그래.
음, 그러니까 지적재산권에 대한 철저한 보호. 예, 이게 선진국민으로 가는 지름길이죠.
네. 아, 그래서 저는 좀 질이 떨어지더라도 뭐 뒷길로 이렇게 가서 그거 저 주세요 이런 게 아니잖아.
예. <laughs> 예, 예. 아, 맞습니다.
그냥 당당하게 무료로 딱 제공하는 거 안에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네, 서론이 너무 길었고요.
예, 예.
자, <clears throat> 다우지수가 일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S&P 오백 일 점 사 퍼센트, 나스닥은 일 점 칠 퍼센트나 올랐어요.
이거 보세요. 제가 어제 월가 시각에 조금 더 큰 황소를 썼잖아요.
어, 그러네.
오늘은 보세요. 조금 있다가 얼마나 큰 게 나오는지.
얼마?
<laughs> 지금 계속 제가 매일매일 키우고 있습니다. 황소를.
<laughs> 나, 어우, 대단.
예, 커질 때까지 이 파워포인트가 감당해낼 수 있는 범위까지 키워보려고요.
아니, 그러면 우리 방송만 봐도 뭐가 나올 수 있는 게 선배 그 황소의 크기, 그리고 유재희가 샀느냐 팔았느냐의 크기, 그거 네, 있으니까 그것만 보셔도 여러분은 그냥 이걸 보면서 아, 제가 그림을 키웠구나, 아, 제가 뭘 샀구나로도 네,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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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인간 지표들이 여러 개 있네요. 저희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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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음, 음. 잠시 후 육 퍼센트의 포트폴리오 깜짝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채널 고정.
난 오늘, 오늘 끝날 때까지 절대 공개하지 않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럼 증시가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
음, 잭슨홀.
사실은 잭슨홀 이제 오늘 밤 우리 시간으로 열한 시, 미국에서는 이십육 일 오전 열 시에 드디어 네, 이제, 네, 이제 연설이 남아 있는데, 근데 사실은 이 긴장감 속에 반등이라는 게 조금 이상한 거는 같아요.
음, 예, 예, 예. 음, 예. 아, 이제 지쳤어요, 저는. 예, 예. 그러게요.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뭔가 숨을 좀 죽이거나 뭐 이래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급등했다는 것은 아, 뭔가 시장에서는 반전을 기대하나?
음, 예, 예. 음, 오늘 아침에 제가 들어오기 전에 국내 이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리포트를 이렇게 이메일로 기자들한테 보내주잖아요.
네. 네네네네. 맞아요.
제가 아까 하나증권하고, 어, 어디더라? 거의 두 군데 제가 리포트를 봤거든요.
네.
어우, 매, 매파적 발언 거의 없을 거다라는 얘기들을 써놨더라고요. 거기가 왜냐하면 인플레이션 얘기를 세게 할 거라는 이제 우려였는데 실제 최근에 나타나고 있는 미국의 주요 지표들, 휘발유 가격 하락, 그 다음에는 운송요금 하, 하락, 임대료 하락, 이것 때문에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아무리 강하게 얘기해봐야 이 시장에 먹힐 게 없다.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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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 믿는다?
그래서 주로 경기 얘기를 할 거다. 그래서 경기 얘기를 하다 보면 사실은 뭐 경기 여전히, 미국 경기 여전히 탄탄하고 뭐 침체로 가지는 않을 거야.
아, 그래. 괜찮아. 어. 어.
뭐 이게 결국은 금리 인상 얘기로 이어지겠지만, 어, 시장에는 그렇게 마이너스 요인이 안 될 거다라는 게 오늘 아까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 두 명이 보낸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런 심리들이 조금씩 커지고 있나 봐요.
어. 음.
예, 저희는 못 느끼지만.
네.
예.
그럼 일단 경제 지표를 좀 볼게요.
음, 예, 예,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왔으니까.
예, 예.
자, 간밤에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 수정치가 발표가 됐습니다.
음.
한 달 전에 이제 잠정치 속보치가 나왔고 한 달 후에 수정치가 나왔는데 원래 잠정치가 마이너스 영 점 구였잖아요.
좋아졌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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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마이너스 영 점 육으로 영, 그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나 개선이 됐어요.
음. 민망해요. 제가 여기서 거의 조정이 없을 거기 때문에 <laughs> 저거는 지켜볼 필요도 없다라고 했는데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면 굉장히 크게 조정된 거거든요.
응. 네. 맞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한 마이너스 영 점 팔 정도까지 조금 나아졌을 거야 라고 했는데 이게 상당히 개선됐고, 이게 보니까 개인 소비 지출이 원래는 일 퍼센트 정도였다가 이게 일 점 오 퍼센트로 상향이 되면서 결국은 소비가 괜찮, 더 생각보다 더 괜찮았다라는 좀 결과가 나왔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예. 음, 음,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신규 실업수당 건수도 이십사만 삼천 건이 나왔는데 전주 것도 이게 조정이 됐어요.
음,
훨씬 더 낮춰줬는데 그보다도 이천 건수가 줄어든, 그러니까 전망치보다는 거의 만 건이 줄어드는 지금 이런 영향인데, 근데 좀 생각을 해보세요.
예, 예. 음, 예, 예. 음, 음, 음,
지금 경기 지표도 괜찮아. 그리고 어차피 물가는 우리가 기대 목표는 이 퍼센트인데 어, 여전히 좀 완화되고 있다고 해도 여전히 팔 퍼센트대야.
예. 음, 예, 예.
그러면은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뭔가 매파적인 발언을 할 수 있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할 법도 한데 말씀하셨듯이 지금 증시는 급등을 했고 아무래도 매파 발언이 안 나올 것 같아 라는 이야기들이 좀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음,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어.
그래서 뭐 고용시장이 여전히 뭐 호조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예, 그렇다 보면 뭐 연준이 마음 편히 어, 조금 이따가 연준 어제 간밤에 있었던 인사들 발언 잠깐 소개해 드리겠지만, 어, 뭐 어차피 연준이 별 걱정 없이 경기 걱정 크게 하지 않고 계속 금리를 올릴 수 있는 환경은 유지된다라는 건데, 어쨌든 뭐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은 어, 최근에 이제 그 인플레이션 그 소비자 물가 지수를 구성하는 요소들 중에서 하락 요인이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부분들 때문에 더 이상 인플레에 대해서 아주 매파적으로 발언하기는 쉽지 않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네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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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근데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있었던 흐름대로 하면 사실 경제 지표가 좋아.
음. 음.
그러면 분명히 금리는 더 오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여력이 좀 생겨.
예, 예. 예, 예.
그런 류의 발언이 나온다면 시장은 밀려야 되는데 올랐어. 뭔가 이거 정말 시장은 갈 데 같고 그때그때 그냥 분위기 따라가는 뭐 이런 느낌이 좀 나지 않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뭐 다만 말씀 주신 대로 경제 지표가 좋으면 금리를 더 올릴 수 있지라는 건데, 그건 인플레가 안 떨어진다는 전제하에서 얘기하는 거고요.
<laughs> 음. 어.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인플레가 떨어지는 조짐이 보인다면 사실은 뭐, 어, 제가 생각하고 하, 해도 뭐 그렇게 매파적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
네. 음. 네, 네.
뭐 그건 충분히 수긍 가능한 부분인 것 같아요.
오케이. 자, 그럼 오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관련해가지고 선배 뭐 이게 또 어떤 해석의 여지가 있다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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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예, 양면성이 좀 있다라고 이제 제가 이거 좀 준비를 했는데, 어, 이거 좀 같이 봐야 될 부분 같아요.
음. 네. 네.
그래서, 어, 이거 너무 좋게 볼 필요는 별로 없어 보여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컨대는.
어.
이게 지금 어, 파란색 보시면요.
네.
그러니까 위에 이제 그 남색이라 그러나요?
진한 거? 네, 네.
남색, 곤색. 예, 옛날 저희는 곤색이라고 했어요. 옛날 분들은.
음, 음.
예, 곤색으로 된 부분이 역사상 평균이에요. 보면 그 한 해가 시작되고 지금 오십삼 주간이거든요. 일 년에 오십삼 주간 쭉 이렇게 나타낸 건데 이 시기가 되면 지금 이 분홍색이 지금 현재예요.
네. 네.
이 시기가 되면 계절적으로 항상 이렇게 최하였어요.
음.
최저였어요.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어, 왜지?
역사상 그랬대요. 예.
어.
그래서 이 한여름에 사실은 이렇게 떨어진대요. 예. 한여름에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패턴 보세요.
음.
밑에 그냥 하늘색. 지금도 똑같은 패턴 그냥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게
오히려 기울기가 오히려 더 완만한 느낌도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게 본다면 뭐 지금 이 자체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지금 이 주 연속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그 자체가 고용 경기가 아우 너무 좋아 이렇게 볼 필요는 별로 없다.
네. 음, 의미 부여할 필요가 없다.
계절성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러니까 계절 조정하지 않는 수치거든요. 지금 발표하는 것들은.
네네네. 네.
다만 이제 좀 그 나름 건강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직이 늘고 있어도 좀 건강한 이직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이게 신규 실업 청구 건수 이니셜이거든요.
음. 음. 네.
Initial Jobless Claim이라고 하고요. 세부 지표로 continuing도 있어요.
음.
지속, 그러니까 한 주, 첫 주에 이제 실업수당 청구하고 그다음 계속 연장하는 케이스예요. 예, 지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음. 음.
이거 비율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비율이 역사상 수치보다 높은 수준에 지금 올라가 있죠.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이 주, 삼 주 실업수당을 받아 먹는 사람보다 어, 이제 잘렸어.
네. 음.
그래서 처음 신규 수당 달라고 말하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거죠.
음음음. 음음.
그러니까 계속 손바뀜이 일어나는 거죠. 예, 맞죠?
음음음.
예.
네, 맞아요.
그, 그러니까 회사에서 잘린, 잘렸지만 그 다음에 또 자리를 구해서 지속적으로 이 주, 삼 주 받아 먹는 사람은 줄어들고 있고요.
음. 음음.
근데 신규로는 계속 이제 실업수당 청구한 사람이 늘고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계속 이 주, 삼 주 오래 받아 먹는 사람은 줄어들고 신규가 늘다 보니 이 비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나름 이직자들 또 그, 예, 해고된 사람들도 손바뀜이 건강하게 왕성하게 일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단기간 내에 제 일자리를 찾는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게 본다면 뭐 썩 나쁘지 않은 지표다.
음.
여전히 타이트한 노동시장이다.
음음음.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약간 진짜 왔- 왔다 갔다 양면성이란 말이 맞네요.
음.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러니까 그냥 고용 지표는 그냥 약간 중립 중립이었다 뭐 이런 의미 의미로 봐야 되나?
<laughs> 음.
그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네, 양호하다.
그렇죠. 예, 예. 음. 아니 뭐 양호하다.
뭐.
양호한데 뭐 아주 호재라고 보기는 좀, 예, 쉽지 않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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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사실 오늘은 가장 중요한 저희가 이벤트가 있잖아요, 선배.
음. 네.
오늘 밤 우리 열한 시에 이제 연설이 좀 나올 텐데 음. 지금 일단은 다들 이렇게 모이고는 있어요.
모이다니요?
잭슨홀에, 잭슨홀에 이제 네, 모이면서 관련 우리 연준 인사들의 발언들이 좀 하나씩 하나씩 언론에 노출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내용들을 좀 보다 보면 약간 좀 엇갈려요.
아, 아, 잭슨홀. 예, 예. 음, 예, 예. 예, 예.
통일성이 없고 누군가는 되게 매파적으로 이제 금리를 사 퍼센트까지 올려야 돼 뭐 이런 사람도 있는가 하면 한쪽에서는 이젠 좀 경제를 좀 보면서 해야 돼라는 것도 있고 약간 중립의 인사도 있는 것 같고 뭐 이렇게 돼서 저희가 더 예측하는 게 지금 되게 어려워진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지금 우리 이 파월의 어떤 속내?
음, 음, 맞습니다. 음,
이런 거는 어떨 거라고 이 전문가가 보실 때 좀 해석이 가능해요?
음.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laughs> 네, 파월도 좀 오락가락 할 것 같아요, 사실은.
전문가잖아. 완전 전문가지 뭐. 그분도 음.
예, 말씀 주셨던 대로 열두 개 지방은행 총재들이 FOMC 위원으로 참석을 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 열두 명이 또 이제 그 연준 이사들, 이사진 총재를 비롯해서 연준 의장을 비롯해서 부의장들, 부의장도 세 명이나 되고요.
네네. 음, 음. 부의장도 있고. 음.
이 이사들 합치면 일곱 명이거든요, 총.
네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우리가 에프아이비라 그러잖아요.
음, 음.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멤버 일곱 명, 그다음에 지역, 지역 연은 이제 총재 열두 명, 그래서 열아홉 명이 FOMC 회의에 들어가요.
음. 네. 음, 음. 네. 음.
voting은 다 하지 않지만, 예, 열다섯 명이 voting하고 열아홉 명이 회의에 참석은 합니다.
음. 네. 음.
근데 열아홉 명이 스펙트럼이 다 달라요.
음.
왜냐하면 본인들이 지역에 살고 있는 그 지역에, 어, 제조업이 많은지 또는 농업이 많은지 다 지역 특성이 워낙 땅덩어리가 넓은 나라다 보니까 그래서 그 지역의 특성을 반영하는 멘트들을 하거든요.
그치. 맞아, 맞아.
예, 그래서 자기 지역에 이로운 발언들을 하게 돼요.
음.
예, 자기 지역이 특별히 고용 경기가 너무 좋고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이면 호키시한 발언을 해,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 지역에 따라서도 물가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어떤 다 뭐 자연스러운 의견 차이인 거지.
네네. 음.
그래서 야, 얘들은 중구난방이고 통일성도 없어 이놈들 완전 그냥 당나라 부대야 이렇게 볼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음, 음. 음.
예, 다만 제롬 파월 의장도 그 전체 열아홉 명 회의를 어, 주재하는 회의의 의장이잖아요.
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전체 의견을 고루 좀 반영해야 된다.
음, 음.
십구분의 일이긴 하지만 전체적인 목소리를, 어, 본인 목소리가 워낙 시장에 강하게 좀 어필이 되기 때문에 본인 목소리도 자기의 주관만이 아니고 다양한 스펙트럼 의견을 동시에 반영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고민의 깊이가 좀 깊어질 것이다라고 보는 거고요.
오케이, 오케이. 음. 어. 네.
간밤에 있었던 그런 그 연준 인사들의 발언을 좀 사-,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인사들을, 음. 네, 오케이.
예, 제가 좀 준비했는데 결국 우리가 궁금한 건 파월의 속내인데 <laughs> 그걸 알기 위해서는 이제 다른 지역 연은 총재들의 멘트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음. 음. 네.
간밤에 불러드가 얘기한 부분들은 쭉 제가 정리해 놨는데 핵심은 밑줄 친 겁니다. 시장이 지금 금리 인상 위험을 덜 반영하고 있다.
음.
그래서 연내 사 퍼센트까지 올려야 되는데 오, 왜 이렇게 시장은 이렇게 낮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어.
음. 음, 음.
시장이 좀 더 빠져야 될 것 같아.
음.
이게 불러드 총재 발언이고요. 불러드 총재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인플레 높고 노동시장 여전히 좋은데 금리 올리기 딱 좋아. 딱, 딱 좋아.
네네.
좀 얄밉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에스더 조지 캔자스시티 연은 총재인데요.
음.
여기도 이제 그 핵심은 제가 밑줄 친 부분입니다.
네. 음, 음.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광범위하게 확산되고 있고, 어, 경, 다만 경제 내 수요가 지금 약간 식고 있다.
음.
쿨 다운이라 그랬거든요.
그렇지. 어, 어, 어.
식고 있다.
음.
어, 이 사람은 뭔가, 아, 인플레가 좀 이제 하락할 걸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데 바로 그렇다고 해서 바로 지금 기준금리 인상을 멈추지 않고 적어도 세 번 정도는 인플레 지표가 개선되는 걸 더 지켜보고 싶다.
어. 음.
이런 코멘트를 직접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칠월 물, 소비자 물가지수 팔 점 오 퍼센트가 나와 있잖아요.
어.
그럼 세 번 더라면 팔, 구, 십.
네네.
그러니까 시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십일월에 발표되잖아요.
네네.
그러면, 어, 이 사람 말대로면 지금 팔, 구, 시월에 그러니까 그 씨피아이가 양호하게 나온다면 연말 십이월쯤에는 금리 인상 완전히 멈출 수도 있다라는 시그널을 사실은 준 거거든요.
음. 음. 어. 네네네.
다만 전제는 씨피아이가 계속 안정돼야 된다라는 전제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 전제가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음, 예, 예.
근데 사실은 이 패트릭 하커라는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도 사실 인터뷰가 나왔는데 이분은 이제 완전 비둘기적인 멘트를 좀 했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음, 예, 예. 좀 소개해 주시죠.
예, 그래서 뭐 일단 연말까지 삼 점 사 퍼센트까지 올리고 나서 이걸 상당 기간 좀 유지를 해야 되고 이 기준금리가 삼 점 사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경제 둔화가, 경기 둔화가 올 수 있어.
예. 음, 음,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그때부터는 이제 좀 더 신중해야 되고 지켜봐야 돼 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지금 앞서 이야기했던 뭐 이 사 퍼센트 이런 것과는 또 약간의 갭이 좀 있었던 그런 멘트기도 해요.
음, 음, 예, 예. 그렇죠. 음. 그 오죽하면 지금 아까 제가 다시 차트 한번 보면, 아, 제가 만든 그 보면 <laughs> 이게 지금 그 만화예요.
근데 음. 그래픽. 네. 어.
그러니까 만평인데 연준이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어.
이, 저거 보세요.
어, 어. 어.
꽃잎을 가지고 매파 비둘기파 매파 비둘기파 하나 걸리는 놈 그냥 그대로 간다는 거죠.
어. 와, 진짜 대단하다. 맞다, 맞다.
그러니까 연준의 이렇게 일관성 없으면 이렇게 이제 만평으로도 미국에서는 이렇게 비꼬고 있어요.
어. 지금 얘네도 헷갈리는구나.
예. 그래서 뭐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하진 않겠죠.
음.
<laughs> 이렇게 하진 않겠지만 아, 저희는 사실은 조금, 어, 아리아리, 아리송 아리송하다.
<laughs> 음.
예.
맞아요, 맞아요.
결국은 뭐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할지는 뭐 파월밖에는 모르겠죠.
모르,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오늘 밤이 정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고, 근데 일단 시장에서 이렇게 급하게 오른 걸 보면, 급등한 걸 보면은 많은 좀 기대감을 갖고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렇죠. 뭔가 있, 있을 것 같긴 하다.
뭔가 있을 것, 오늘 이렇게 많이 오른 거 보면 진짜 뭔가는 있다.
예, 맞습니다. 네.
오늘 밤에 잘 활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연준 인사들의 멘트도 좀 봤고, 어떤 우리 국내 애널리스트들은 아예 이렇게 매파적이지 않을까 했는데, 이제 월가의 시각도 좀 궁금해요.
음, 음, 예, 예. 음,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아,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었는데요. 사진 한번 보시죠.
오, 대박. 얼굴밖에 안 나왔네.
<laughs> 사진 한번 보시죠. 아, 오늘 뭐 황소. 예, 이거 금요일 파월 발언 나오고 삼 퍼센트 상승.
아우. 네.
제가 그냥 개런티 해보겠습니다. 이 황소 크기로.
어. 어.
그러니까 나스닥 삼 퍼센트 상승.
꼭 그랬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바람을 가지고 이 큰 사진을, 어, 이거 막 시-, 실제 그렇게 오르면 월요일에는 이따만한 거 더 큰 걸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음. 어. 네. 눈만 나오는 걸로. 네.
<laughs> 자, 그래서 결국 제목을 이렇게 달아봤어요.
<laughs> 음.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아, 그러니까 이 소문은 결국은 매파죠.
음, 뭐 매파기도 하고요.
어.
어쨌든 그러니까 잭슨홀 미팅이 대단한 재료가 될 거다라고 다들 떠들썩한데 실제 열면 아 깨갱 뭐 별거 없더라 뭐 이런 걸 수도 있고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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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말씀대로 매파가 넘칠 거라는 얘기했는데 매는 없더라.
네. 했는데, 그렇지.
그런 그런 뭐 약간 중의적 표현일 수도 있고요.
그런 것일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제가 세 명의 멘트를 준비했는데요.
네.
토니 크레센치라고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핌코의 포트폴리오 매니저인데 예전에 뭐 그 리만 브라더스 망한 회사에서 아주 잘 나갔던 분이고요.
오케이. 음.
지금 이제 수석 부사장이에요.
음.
그래서 이분이 어, 인플레이션 하락이 시작됐어도 연준은 금리 인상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멘트를 했고요.
어.
왜냐하면 이렇게 얘기했어요. 실질 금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금리를 올린다고 무조건 시장 금리가 오르면 시중 유동성이 흡수되는 게 아니고 음. 실질 금리가 내려가야 된다, 올라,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 말은 인플레이션보다 더 금리를 올려야 실질 금리가 플러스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맞죠?
네.
그러니까 그 명목 금리에서 인플레를 뺀 게 실질 금리니까 인플레가 이만큼 오르는데 금리 요만큼씩 올려봐야 계속 마이너스 금리인데 그래서 실질 금리를 플러스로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서 그러려면 인플레보다 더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려야 된다.
그러니까.
앞으로 몇 개 분기 더 금리 인상해야 된다라고 주장했어요.
그러니까. 어휴, 그러네요.
굉장히 센 발언이었고요.
음.
그 아래 이제 울프리서치의 세니에크 그 수석 투자 전략가 멘트는 연준이 돈줄을 재기 시작하면 실제 경제에 영향이 미치는 건 한 육 개월쯤 지나서라는 거죠.
네.
이 시차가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육 개월쯤 지나야 주식시장의 피이알도 떨어지더라.
음.
피이알은 말씀대로 주가가 있고요.
네.
분자에 분모는 이피에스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주식수를, 어, 순이익을 주식수로 나눈 거죠. 그래서 결국, 어, 현재 기업이 창출하는 이익이, 이익을 주가가 몇 배로 반영, 반영하는지가 이 피이알이잖아요.
네.
그래서 돈줄을 재면 주가는 이제 하락 압력을 받겠죠.
그렇지.
그래서, 어, 이피에스는 그대로인데 주가가 빠지니까 피이알이 떨어진다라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아직 긴축 효과가 나타나지 별로 아, 않고 있다라는 거고요. 한 백오십 비피 더 금리 인상을 해야 되니까 이게 한 육 개월 후에 시차가 반영되면, 어, 연말 이후로 가야 서서히 주식의 멀티플이 하락할 거다.
음.
하락 압력을 받을 거다. 그래서 아직 긴장을 늦추지 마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좀 보수적이네요. 계속 의견들이.
그렇죠. 예.
음.
파이어스톤 그 오레스에셋매지먼트 매니저 멘트도요.
음.
실제 인플레 하락이 체감이 안 되면 파월이 어떤 얘기를 해도 다 무의미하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laughs> 물가가 빠진다고 느껴야 그게 빠지는 거지.
음. 빠지는 거지.
여, 파월이 아무리 뭐 비둘기적 발언을 한다고 해도 야, 인플레가 쭉쭉 빠지면 그래.
그치.
아, 아, 반대로 얘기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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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얘가 아무리 매파적 발언을 해도 인플레가 빠지면 그냥 시장은 그냥 그걸 반영하는 거고요.
으로? 네네. 음. 그냥, 그치, 그치.
얘가 아무리 비둘기 발언을 해도 인플레가 올라가면 그냥 그걸 반영한다는 거죠.
그냥, 그렇지. 음.
결국 높은 인플레 수준이 주식, 특히 성장주의 악재가 되기 때문에 인플레를 봐야지 파월을 보면 안 된다라는 게 이 사람 얘기예요.
음. 어, 어.
그래서 연준 긴축이 인플레를 진정시키고 있다라는 증거를 우리 봐야지 파월의 말에 일희일비하지 마라.
위배하지 마라.
이 사람은 그런 또 조언을 한 겁니다. 예.
어, 예.
괜찮죠, 멘트.
어, 괜찮네요.
예, 예.
음.
뭐 꿈보다 해몽이 좋은 건지.
그런 약간 그 느낌도 좀 있기는 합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종목 브리핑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예, 예, 예.
특징주 브리핑인데, 자, 달러 제너럴이 어제 개장 전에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음, 음,
일단 뭐 매출 그리고 조정 이피에스 모두 다 시장의 전망치를 그냥 소폭 상회하는 정도였고요.
음. 맞죠. 미국판 다이소죠.
<clears throat> 맞아요.
예, 예.
근데 저도 그래서 완전 미국판 다이소, 왜냐면 얘네가 뭐 십 달러 미만의 이제 아주 싼 제품들을 취급하는, 예, 그렇다고 해서 어, 그랬는데 일단 얘는 그래서 주가는 약보합권에 마감을 했는데요.
음, 음. 옛날에 그랬어요. 예, 예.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그랬는데, 음, 음, 예, 예.
단순히 제가 이것 때문에 갖고 온 게 아니라 얘와 비슷한 사업 구조를 가진 달러트리라는 기업이 있어요.
음, 음, 예, 맞습니다.
얘는 장 마감 후에 실적을 발표했는데 뭐 매출은 시장의 전망치를 소폭 하회하고 이피에스는 소폭 상회하고 해서 얘네도 똔똔이긴 했는데 얘는 시장 외 거래에서 시간외 거래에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이거든요.
음, 음, 예, 예.
지금 십 퍼센트 급락하는데 왜, 왜가 좀 궁금해서 그걸 저도 이제 찾아봐서 그걸 특징주로 오늘 정리를 해봤는데 이게 달러 제너럴은 우리가 앞서서 이제 어, 다이소 같은 데인가 봐라고 했는데 식료품도 취급을 많이 한대요.
음, 예, 예. 음, 예, 예. 음, 아, 맞아요. 예, 예.
근데 우리가 월마트 때 얘기 나왔던 거 있었잖아요.
음,
식료품은 많이 사, 에너지 많이 사, 옷은 안 사.
음, 음, 예, 예.
근데 이 달러 제너럴이 동일 점포 매출 가이던스를 높였어요.
음, 음, 음.
왜? 식료품을 찾는 고객들이 많고 고소득 고객들도 와서 오히려 이게 확대되는 기회가 될 것 같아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맞아요.
월마트가 얘기한 그대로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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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게 지금 전반적인 진짜 소비의 어떤 특징인 것 같은데
돈 있는 사람도 음식료를 싼 거 사 먹더라.
싼 거를 사 먹더라.
아, 예.
그런데 달러트리는 일단 식료품 비중이 낮아서 그에 대한 노출도가 낮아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달러 제너럴과 약간의 비교가 좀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 달러트리에는 또 더 싸게 하는 무슨 패밀리 달러라는 데가 있대요. 여기는 그냥 여기도 할인점인데 그보다 더 싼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인 거야.
음. 일엔샵인가? 일엔샵? 아, 예. 백엔샵도 아니고, 예.
예. 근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에는 완전한 저소득층이 주요 고객이다 보니까 얘네가 여기에 가격을 더 내리겠대요.
음, 음, 음,
그래서 왜? 지금은 저소득층들이 더 힘들어졌는데 이들의 고객 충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가격 인하를 할 거야 라는 이야기를 나오면서 실적 가이던스를 일단은 낮췄어요.
음, 예. 음, 네. 음, 예, 예.
그러면서 두 기업의 이제 희비가 엇갈렸다.
음,
근데 이제 이 단순히 이 두 기업의 이슈가 아니라 지금 미국의 어떤 소비 행태들을 좀 볼 수 있는 뭐 그렇다는 점에 있어서 월마트가 얘기한 것들과 뭐 비슷한 흐름으로 가고 있다라는 점 저희가 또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요.
음, 예, 예. 음, 예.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솔직히 저기. 예.
아, 너무 싼 곳이라?
예, 저런데 좀 들어가기가 민망하더라고요. 예.
그러면 또 좀 너무 그래.
<laughs> 아, 예, 예.
네.
음.
<laughs> 네.
<laughs> 아, 송구합니다.
다이소는, 다이소는 가보셨고요?
<laughs> 예. 아니, 다이소는 자주 가죠.
아, 어, 어.
예, 예. 음.
그보다는 또 조금 약간 이미지가 그렇구나, 미국에서는. 그죠?
예, 그렇죠. 예, 미국에서는 사실은 좀 그 예.
아. 그냥 정말 그냥 일반인들은 잘 가지 않는.
뭐 화이트 칼라들은 사실은 좀 많이 가지 거의 가지 않는 예.
아, 그래요? 음, 그럼 여기는 안 가, 잘 모르는 게 더 나을 수, 그래, 그래서, 그래서 멘트가, 멘트가 좀 짧아.
음. 음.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예, 길 지나가면서 구경은 했는데 예, <laughs> 맞아요.
가보면 뭐가 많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안 가보셨구나.
맞아요. 예. 음. 음.
네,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도 뭐 매출 비중이나 이런 거 보면 되게 높고, 얘네, 시- 예, 그런, 그런 거 보면.
그렇죠. 음. 음. 아니 제가 뭐 돈도 많은 놈도 아니에요. <laughs> 저한테도 과분해요. 달러 제너럴.
네. <laughs> 자, 자, 그 다음은 일라이 릴리를 준비를 했는데요.
음.
제약회사죠. 신약 파이프라인이 매우 좋은 그런 데인데, 그냥 이 기업을 소개하려는 건 아니고요.
예, 예.
이 모건스탠리가,
음, 마이크로소프트인 줄 알았어요, 저는 또. 예.
그러니까 제가 약자로 쓰다 보니까 모건스탠리가 콕 집은 뭐 이천이십삼 수다 유망주, 이건 제가 단 건데요.
<laughs> 음.
뭐 지금 사서 일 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 좋을 기업으로 다섯 개 종목을 소개를 했어요.
예. 음. 음.
그 중에 하나가 일라이릴리, 그리고 아마존, 페라리, 몬스터 베버리지, 팔로알토 이렇게 다섯 개 기업이었는데, 뭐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뭐 전자상거래도 괜찮고, 그다음에 cloud and computing 쪽 이쪽도 성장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 나온 걸로 계속해서 어떤 성장 모멘텀을 위한 투자를 할 거야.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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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뭐 이런 점에서 괜찮아.
음.
그리고 페라리 얘가 되게 고급 자동차잖아요.
음. 예.
경기 침체 속에서도 얘네는 영향이 없대요.
음. 음.
어차피 고급차 타는 애들은 계속 타니까.
맞습니다. 예.
거기다 이제 좋았.
지금 실적 이 분기 제일 좋았던 업체가 페라리, 그다음에는 이제 루이비통 가지고 있는 엘엠브이에이치?
네. 음.
예, 예.
오.
거기 뭐 그런 고급 브랜드들만 예, 실적 전망을 다 상향 조정했거든요.
맞아. 아무리 음.
예, 예.
그치. 그래서 그런 맥락.
불황을 타, 절대 타지 않는다.
그쵸.
명품은.
그쵸.
예.
완전 고가는 오히려 불황을 타지 않죠.
음. 예, 예.
그래서 페라리 같은 경우에 또 전기차 시장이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다.
음. 예, 예.
뭐 이런 점에서 꼽았고, <clears throat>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성장성이 아주 가파르게 나오고 있대요.
예, 예.
그래서 좋고, 그다음에 팔로알토는 우리가 뭐 어제 선배가 계속 소개해줬듯이 얘는 정말 이 사이버 보안으로서 계속 성장하고 있다.
음, 음. 음.
이런 측면이었는데, 일라이 릴리에 대해서는 제가 또 요거를 위로 타이틀로 올린 이유는 시티에서도 간밤에 이 목표 주가를 삼십 퍼센트를 올렸거든요.
음. 예. 음. 예, 예. 예, 예. 음.
그래서 일단 모건스탠리에서는 신약 파이프라인이 어, 되게 좋아. 그래서 계속 성장할 거야 라는 이유로 들었는데, 오히려 시티에서는 얘네가 이제 이 년 안에 다섯 개의 신약을 내놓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제이 당뇨병 치료제 제가 예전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 성분, 주 성분이 또 비만 치료제에 도움된다고 했었잖아요.
음. 예. 음. 예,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이게 당국 승인 기다리는데, 그렇게 되면 이게 최대의 정말 약물이 될 거야.
예. 음. 음. 예.
뭐 요런 평가가 나오면서 요런 평가를 받았다라는 점에서 좀 정리를 해드렸어요.
음. 그렇죠.
음.
모건스탠리도 그 부분을 제가 강조했어요.
어, 어, 어.
내년에 어, 히트 신약 다섯 개가 동시에 출시된다.
음.
그러면서 이제 엄청난 실적을 낼 거다 그랬는데 사실 요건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음. 음.
이게 그러니까 투자 유망주 top pick을 꼽은 게 아니고요.
음.
Vintage Value라는 이름을 썼거든요. 그 보면 다섯 개의 vintage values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어. 네.
그게 뭐냐면 빈티지가 이제 포도주 오래 묵히면 묵힌 연도를 이렇게 적어 놓잖아요.
아. 음. 음, 음, 음.
앞에 뭐 천구백팔십육 년산 뭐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래서 묵히면 묵힐수록 장맛이 나는 예, 포도주처럼 묵혀서 가치가 늘어나는 회사예요.
어. 그러니까 장기 투자할 종목.
예, 그러니까 십일 개월간 지금 사서 buy and hold를 하라는 거예요.
음. 음.
지금 사서 일 년간 쭉 놔두면 시세 보지 말고 그냥 이렇게 있으면 엄청난 뭐 주가 상승은 아, 없겠지만 안정적, 시장보다 굉장히 안정적 수익을 낼 수 있으니 그냥 좀 보수적으로 투자하는 사람, 시장 자신 없는 사람들은 그냥 사서 그냥 일 년간 쭉 묵혀도 장만 날 거야.
그렇지. 그래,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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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혀둬? 어. 아, 그랬구나.
이런 멘트였어요. 그래서 선정 기준이 세 가지였어요.
음. 음.
멀티플은 높은데, 그러니까 주가가 좀 비싸, 비싸죠.
네.
비싸도 괜찮아. 사업 질은 좋은 기업만 우린 골랐어.
너무 좋아.
이거예요.
어, 어.
그래서 지금 여기 다섯 개 기업, 조금 전에 말씀하신 다섯 개 기업 전체 피이알이 시장 평균보다 한 십일 퍼센트 높대요.
음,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피에스알, 그러니까 매출 대비해서도 십칠 퍼센트 정도 프리미엄 있대.
어. 매출 성장. 음. 음.
프리미엄 있으면 뭐해? 있어도 좋아.
계속 좋은, 음.
비싸도 좋아.
음.
사업질이 좋으니까 더 오르면 되지 뭐.
음. 성장하는 기업들이라는 거죠.
예, 더 오르면 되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안정적 성장이 가능한.
그쵸.
그래서 경기 침체가 와도 현금 흐름은 계속 좋은 기업들만 고른 거고요.
그렇지. 음.
또 리스크 대비 수익률이 가장 좋은.
음.
그래서 하락, 하방 경직성이 굉장히 강한 종목을 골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 종목을 사서 뭐 내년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먹겠다 기대보다는 그냥 나는 시장보다 아웃퍼폼하는 종목 그냥 사서 아무 걱정 없이 그냥 묵혀둘래 하는 투자자들이 사라.
어, 어, 어. 어. 안정적으로. 어. 그래, 그래. 어.
뭐 요렇게 이제 멘트했다라는 면에서 추가로 제가 좀 부연 설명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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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예.
어. 어. 아우, 또, 네, 부연 설명이 매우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개의 종목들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슈들이 있는 기업이라는 거 잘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